할렐루야. 열방제자교회를 담임하는 양준원 목사입니다. 매주 화요일 날 저녁 8시마다 청년 찬양 전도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수도권과 경기도 지역에 많은 청년들, 특별히 꿈을 가진, 선교의 꿈을 가진 청년들이 모여서 찬양하며 주님을 높이는 귀한 예배 사역에 올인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실 때 함께 동참하시고 또 함께 기도하면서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선교의 꿈을 가진 젊은이들, 또 사업과 비즈니스 미션, 사업을 통해서 선교하는 많은 젊은이들이 지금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조이프 찬양 선교단이 앞장서서 해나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 달의 마지막 주에는 지방까지 연결해서 많은 청년들이 이곳에서 모이면서 그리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미래 비전과 하나님이 주는 킹덤 드림, 땅에 몇 년밖에 안 되는 정말 땅의 드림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세상의 드림, 땅의 꿈을 가지면 경쟁해야 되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 거기서 낙후되면 또 좌절하고 절망하고 또 우울증에 빠지고 또 때로는 극단적인 선택도 하는 그런 정말 아픔이 우리 한국교회에 너무 많은데요. 땅의 꿈이 아니라 하늘의 꿈을 가진 사람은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실패가 하나님의 전략입니다. 좌절과 실패 속에서 겸손을 배우고 자신의 존재적 절망, 우리 인간의 존재적 허무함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힘을 얻어서 하늘의 소망으로 땅의 그 존재론적인 인간이 원죄로 인해서 정말 죄오염으로 말미암아 허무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실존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하나님의 은총, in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실존이 죄인이고 연약하지만 다시 한번 회복되어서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 사용하심을 회복하는 그 아름다운 찬양 전도 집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 특별히 이 찬양 전도 집회를 통해서 주의 큰 꿈을 가진 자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 꿈을 소망하기를 원하는 분들은 02-2231-5115입니다. 02-2231-5115 전화 주시면 동참할 수 있고요. 함께 교단과 교파를 초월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키워가는 아름다운 찬양 전도 집회가 될 것입니다. 매주 화요일 일산입니다. 일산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 497에 17번지, 497에 17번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송산로 497에 17번지, 여기로 오시면 주차장도 너무나 굉장히 많습니다. 누구나 차를 가지고 올 수 있고, 혹시 전철로 오신 분은 3호선 끝자락 금호역에서 타면 한 1시간 딱 걸리죠. 어떤 때는 불광동에서 오면 한 35분 정도, 35분 정도 오면 대화역이죠. 대화역 1번 출구 내리셔서 전화 주시면 언제든 여기 교회차가 계속해서 10분 단위로 이동하니까 매주 화요일 날 8시에 여기 수도권, 경기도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는 우리 화요 찬양 전도 집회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라를 구하는 청년들로 세워지는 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짧게 기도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주 화요일마다 기도하는 청년들 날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매주 화요일마다 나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꿈을 가지고 찬양하며 예배할 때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며 한미동맹을 지키며 전 세계로 뻗어가는 정말 사업을 통해서 전 세계 선교하는 그런 청년들이 계속해서 불처럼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일산 열방제자교회 청년부입니다. 네, 올해부터 매주 화요일 저녁 8시에 저희가 청년 찬양 전도 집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정말 꿈을 찾고 계시고 비전을 찾고 계시는 많은 중고등 학생들 혹은 대학부 학생들 그리고 그 이상 청년들이 다 함께 와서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또 말씀을 통해 각자의 비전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소망합니다. 그럼 꼭 그때 봬요. 안녕!
됐어.
<laughs>
할렐루야, 일산 열방제자교회 청년부 정다은입니다. 저희가 이제 화요일 밤 8시 매주 청년 찬양 전도 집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이 이렇게 자리를 다 마련해 주셔서 저희가 하게 되었는데, 지금 이 때가 우리 청년들이 일어서서 기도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는 함께 모이기를 힘쓰라고 하셔서 저희가 주님의 그 음성과 하나님의 그 감동 주심으로 따라 순종하며 이 집회를 열게 되었는데요. 더 많은 비전과 또 이 나라를 정말 주님의 복음으로 이끌고 가시고 싶다. 혹은 주님을 만나고 싶다. 뭐든지 주님 안에서 하고 싶으신 게 있다. 모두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고 울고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이곳에 임하시고 모두 각자에게 주님의 비전과 주님의 일하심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럼 모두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일산 열방제자교회 청년 찬양 전도 집회가 열렸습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8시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하고 좋은 시간을 우리가 함께 갖고자 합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 요셉, 다니엘, 에스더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청년 때부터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큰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였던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 우리 다니엘과 요셉과 에스더 그리고 다윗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함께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함으로 큰 하나님의 파장을 일으키고자 하오니 우리 청년들 또 어린 다음 세대 친구들 모두 함께 이 자리에 오셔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 나라와 또 이 한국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또 우리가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마음을 합하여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우리 다니엘 김 선교사님도 이곳에 오셔서 함께 스피커로 우리에게 좋은 말씀 전해주시고 도전 주시고 우리가 이 청년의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실 거예요. 함께 모여서 기도로 함께 쌓고 또 쌓고 쌓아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이곳 가운데, 또한 한국 땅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청년들이요, 오세요. 이곳으로 일산 열방 제자교회로 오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열방제자교회를 담임하는 양준원 목사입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청년들이 이곳에 모여서 찬송하며 기도하며 서로 교제하고 말씀 배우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의 돛대를 매주 화요일마다 8시, 저녁 8시마다 모여서 돛대를 세우고 있습니다.
Hello everyone, I am the Senior Pastor Billy Yang of All Nations Disciple Church here at Ilsan in Korea. Starting from this year, every Tuesday at 8 p.m. in the evening, we are holding a young youth generation revival to find visions, to find hope, and to find dreams for the next generation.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기도 안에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And we believe that through prayer, God will take a hold of our lives and path our way.
기도하는 자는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전능함을 힘입는 그런 놀라운 영적 화학 반응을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And those who pray experience an amazing encounter with God, and through that, a great vision giving from God.
세계적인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청소년 때, 정말 청년 때 아까 우리 어느 자매가 말씀한 것처럼 다니엘도 요셉도 다윗도 우리 에스더도 많은 성경의 위대한 리더들이 바로 청년 때 젊을 때에 그 하늘의 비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And we see both in the Bible and in real life that the amazing leaders that God uses, have started from their young years, their youth. We see this in Daniel, in David, in Joseph, and Esther in the Bible.
네, 저녁 8시에 모여서 10시까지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말씀 배우고 서로 떡을 나누면서 음식도 나누면서 교제할 때 서로가 한 가족이 되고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서 이 나라의 정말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이 나라가 지금 당면하고 있는 많은 여러 가지 산재한 일들을 극복하는 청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And so we believe that every Thursday at 8 p.m. in the evening, when we gather for 2 hours from 8 to 10 p.m., when we go out to God in prayer and worship and the Word of God, that He will use this generation and everyone that attends for this next upcoming generation within this country to combat the attacks of the enemy upon this nation.
지금 우리나라는 동성연애가 합법화 되려고 하는 이런 너무나 어려운 위기에 소속되어 있고, 또 이 나라가 많은 이 전 세계에서 이 청소년 자살률이 너무나 높은 나라, 이렇게 어른들이 믿음으로 세운 이 아름다운 나라가 많은 젊은이들이 어떤 하늘의 꿈을 갖지 않고 그저 땅의 것만 추구하다 보니까 땅의 것을 추구하면 늘 경쟁해야 되는 그런 사회로 갈 수밖에 없지만, 하늘의 꿈을 가진 사람은 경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꿈만을 쫓아가기 때문에 그런 젊은이들은 정말 빛나고 아름답고, 그래서 이 나라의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는 위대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And we see that because the young generation have been sleeping, that they have not been awake in the Word of God and the truth, that this country is now facing a crisis of deconstitutionalization and the anti-discrimination law, just like many other countries have already faced. And so we believe that through this time, it is not only a time of personal intimacy with God, but also a time to set up and build up this nation again, to restore it on the foundation of God's Word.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말씀하시기를 If anyone is in Christ, he is a new creation. The old has gone, the new has come이라고 했습니다.
We see this in 2 Corinthians, that if anyone is in Christ, he is a new creation. The old has gone and the new has come.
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됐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시니까 이곳에 올 때마다 새로운 generation, 새로운 하늘의 꿈을 소유해서 가정을 일으키고 학교를 일으키고 나라 민족을 일으키는 정말 요셉, 강한 용사들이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And so let's take a hold of this biblical promise in the book of 2 Corinthians and really proclaim that the old has now gone and the new shall come. And this new creation that comes from God will come about through this time of praise every Thursday at 8 p.m.
예, 이 화요 청년 전도 집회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원하신 분은 유튜브에 가면 ANDC 8000 강한 용사들이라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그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자세한 영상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And if you want more information of this, every Tuesday evening, 8 p.m. evening worship service, you can visit our YouTube channel called ANDC The Thousand Warriors.
예, 그리고 더 나가서 자세한 부모님들 중에서 혹시 자녀들을 보내기 원하신 분들은 여기가 주차장도 아주 많고 안전합니다. 또 대화역에서 전화 주시면 차로 이렇게 라이드도 해주실 거고요. 그리고 전화번호는 02-2231-5115입니다. 02-2231-5115.
And those who need transportation, you can use the subway line at Daehwa Station or the transportation provided by the church van. And if you have any questions, please feel free to contact our office at 02-2231-5115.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pray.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 매주 화요일마다 여기 오시는 정말 세계적인 스피커들을 통해서 그들이 꿈이 전달되게 하시고 다시 한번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Dear God, we ask for your blessing that through this Tuesday evening, 8 p.m. worship in the youth and the young generation, that there be amazing miracles performed within this place and in this country.
매주 화요일마다 우리가 계속해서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듣고 서로 교제하는 아름다운 영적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And we also pray over this time to be a time of spiritual fellowship where we come together to break bread and to pray for one another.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에는 전국적으로 모여서 여기서 기도할 때 이 나라의 당면한 문제들, 동성연애와 또 개헌과 그리고 많은 잘못된 그런 secular한 세상적인 문화들을 이겨나가는 위대한 돛대, 하나님의 이 배가 행진하는 이 한반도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지는 돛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And we also pray for our monthly unity worship with the entire generations when we come together and pray for this nation and combat the enemies of and the attacks of the enemy.
예, 마지막 주에는 부모님들도 형제들도 자녀들도 전 세대가 모여서 이곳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능력받게 주시옵소서.
And on the last week of every month, let all the generations, the grandparent and the parent and the children generations, come together to receive the strength and the almightiness of our Lord.
그 첫 출발을 우리 이번 주 토요일 날 6월 6일 3시 반에 우리 장경동 목사님 모시고 우리가 예배할 텐데 주께서 귀한 목사님에게 능력을 주시고 참여하는 모든 청년들, 어른들 축복해 주시옵소서.
And we embark on this worship, this journey of worship and prayer next Saturday, June 6th at 3:30 p.m. in the afternoon with Reverend Kyung Dong Chang. And so be with him as he delivers his word and be with the praise team as they praise and worship you.
이 찬양팀을 이끌어가는 우리 정다은 우리 회장님을 축복해 주시고 조이풀 찬양팀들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And also be with the Joyful Praise Team and the leader, Taeun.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나도 사랑하오.